까맣게 굉장히 아득하다 그러거든. 그러면 아득하다라고 하면 근데 막 울어. 억울하다 그러고 굉장히 많이 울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이제 피눈물 흘린다고 그러잖아.
음.
굉장히 지금 이 사람은 그렇고 지금 이렇게 사주를 보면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다라고 그러는 거고, 그러면 거의 이제 어 죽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노인분들이 이제 기운 없이 이렇게 누워 계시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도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
음. 음.
편찮으신 분들 보면 딱 지금 그 형국이다 그래. 그러면 이 사람은 보면 근데 까매. 그러면 까맣게 보인다는 건 뭐냐면 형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까매.
아. 까맣다.
까매. 근데 울음소리가 굉장히 억울하다 그래요. 아, 근데 굉장히 억울하다.
오.
그러니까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 우리가 예전 뭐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거 보면 괜히 죄 없는 사람 이렇게 약을 독약을 먹여서 죽이, 죽이잖아, 왕이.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만큼 본인이 억울하다 그래요.
아.
그러니까 맺힌 게 굉장히 많아서 어, 가셨으면 저승길로 잘 가셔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지금 구천을 떠돈다 그런 지금 상황이 그래.
음. 음.
근데 이분은 지금 굉장히 어, 눈물이 굉장히 많아.
아.
그러니까 너무 많이 울어서 눈물도 안 나와.
음.
왜 우리가 이제 너무 많이 울면은 눈물이 안 나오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이분 지금 상황이 그래.
음. 아직까지도 못 떠나고 있다.
못 떠나. 이, 이분은 못 떠나요. 왜 그러냐면 본인이 살아생전에 해야 할 일을 다 못했다라 그러거든.
음. 아.
뭔가 이 사람이 뭔가를 해야 돼.
네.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다 못했다 그래.
음.
그러니까 지금 저승길로 못 가, 못 가시고 어, 떠도는 귀신이 됐을 수밖에 없는 거지.
음.